고구마 줄기를 따요. 고구마 줄기 따서 김치 하려고 합니다. 고구마 줄기를 이렇게 또 따줘야 고구마도 더 많이 달리고 좋다고 하네요. 고구마 줄기를 이렇게 좀 위에 또 따주고 고구마가 이렇게 자, 이만큼 심었답니다. 저희는 여기까지 이렇게 고구마 줄기가 그래도 통통하니 실하네요. 따서 이제 까서 김치를 할 겁니다. 고구마도 이게 순도 다 먹고 또 고구마가 또 밑에 달려서 먹고 버릴 게 없네요. 저희는 고구마 순 김치를 온 가족이 다 좋아해서 꼭 이렇게 해마다 한 번은 꼭 해 먹습니다. 고구마 이렇게 봐요. 찐, 찐이 하얗게 나. 하얀 찐이 나와서 그게 좋다고 하네요. 이제 가서 깝시다. 그만 따고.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까야 합니다. 이렇게 까서 이거 우리 영감 좀 한번 찍어줄까? 아이고, 영감은 그냥 자상하게 이렇게 잘 까주니 너무 좋습니다.
이렇게 까서 김치를 담그는데 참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음식입니다. 잘 까지네요. 쭉쭉. 재밌죠? 따봉 한 번 더 해주세요. 따봉. 김치를 무칠 겁니다. 고춧가루 넣고 파도 넣고 고추도 좀 넣고 육수에서 마늘이랑 같이 풀죽을 써서 갈은 거예요. 넣어주세요. 됐습니다. 고춧가루 너무 적네요. 고춧가루를 저희가 농사진 겁니다. 맛있게 잘 버무려 주세요.
젓갈 주세요.
다 들어갔거든요. 아이고, 우리 남편이 자상하게 이렇게 다 버무려서 무쳐도 주고 너무 고마워요. 여보 사랑해.